자, 명사절을 끝내놓고 이제 뭘 배운다? 부사절을 배운다. 형용사절은 이제 skip할게, 알겠지? 자, 여기 봐. 칠판 봐. 부사절 배우면 끝나는 건데 부사절 쉽니 안 쉽니? 일단 접속사 하니까 부사절 할 때만 because, if 이런 거 생각나죠? 음, 근데 들어가 보면 쉽지는 않아요, 결코. 이게, 이게 여러분이 이제 다음에 토익 시험 보면 어, 명사절, 형용사절만큼 나오는 게 부사절, 종속, 접속사다. 알겠니? 음, 좀 어렵게 한번 가르쳐 볼까? 쉽다고? 자, 여러분. <laughs> 시간, 시간의 접속사 가장 기본적인 게 뭐 있어? 크게 말해. 말을 잘해야지만 언어는 말이야. 수업에서 입이 안 벌어지면 질문을 못 하는 거야. 알겠어? 따라해. 말하자. 말하자. 이 새끼들 구정 때 선생님한테 인사도 하나도 안 했어. 너는 다 아웃이야. 알겠니? 한 놈 왔어, 한 놈. 자, when절입니다. When, while, before, after 이게 다 뭘 나타낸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이게 무슨 접속사? 부사. 어, 시간이니까 부사지? 따라해. 때. 때는 뭐라? 부사다. 그러면 니네 지금 칠판에 선생님 써놨어요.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 시간 접속사, 조건 접속사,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미래 부사절은 뭐가 뭐를 나타낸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게 첫 번째 시험이야, 때에서는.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내신에 하나 나온 거 있습니다. 강조용법 한번 할게요. 뭐 해? 강조용법. 자, 자, it is not until that을 배웁니다. I didn't realize the value of the, the documentary, documents. 그죠? 그 서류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다. Till yesterday. 언제까지? 어제까지는. 뭐 어제 이후로 내가 이제 알았다 몰랐다? 알았다. 이 말이죠. 음? 자, 이것을 우리가 이 문장을 강조해보자. Till yesterday를 강조해보자. 자, till yesterday는 뭡니까? 부사죠. 우리가 it is that으로 강조할 수 있는 것은 뭘 강조할 수 있어? 동사 빼고는 다 강조할 수 있지. 주어도 강조할 수 있고 목적어도 강조할 수 있고 부사도 강조할 수 있더라. 그래서 자, it is that으로 강조했다. 이해되니? 그러면 어떻게? 자, 부정문의 강조는 어떻게 된다? Not until, not until yesterday 이렇게 간다고요. 이해되셨어요? 부정문의 강조. 그래서 it is that으로 강조했어요. 그래서 어제까지는 아니었지만 it is not that을 빼놓고 보자. 어제까지는 아니었지만 나는 인정했다. 그 서류의 가치를. 이해되죠? 같은 말이 아니야. 같은 말이지? 그러면 자, 우리가 구문에서 한번 배웠죠. 이렇게 부정어가 부정어가 문 앞으로 간다. 그럼 어떻게 한다 했어? 부정어가 앞으로 갈 때는 not until yesterday가 문장 it was not until that이 아니고 부정문이 그냥 주어로 쭉 갔다. 부사구로 갔다. 그럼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 했지? 그래서 어떻게? I realize 아니고 did I realize. 이게 시험 문장이지. 따라해 부정어 도치.
자, 어떻게 써? Not until yesterday I realized the value of the document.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면 뭐 전혀 이상이 없잖아. 그러니 안 그러니? 자, 이게 내신 시험이야. 자, 내기 좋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음, 다 뜻이 같으니까. 자, 저기 보자. 자, 그 다음에 어, 부정문에서는 자, It was only after yesterday. 단지 자, 어떻게 어제 이후에서야만으로서 음, <laughs> 단지 어제 어제 이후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어제 이후 이후에, 그지? 어제 어제 이후로 이후로 아 이후로가 생각이 안 났어. 어제 이후 재밌냐? 선생님 실수하니까. <laughs> 자, 어제 이후로 이후로 나를 알았다 이거죠? 이렇게 it was not until that으로 쓸 수도 있고 only after yesterday로 쓸 수 있다. 알겠죠? 음, 그러면 only는 또 앞으로 가면은 이게 뭐가 갔어요? only 부사절이 앞으로 갔죠? 음, 우리가 도치할 때 부정어 부사, only 부사절이 문 뒤에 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도치한다, 안 한다? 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자, did I realize the value of the document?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문장이다. 이해되셨어요? 그게 어디 있어? 이백오십일 페이지에 자, not until가 있네. 별표. 이제 시간을 배웠다. 됐지? 자, 시간 다음에 또 뭐가 있니? 원인의 부사절이 있네요. 자, 원인의 부사절은 실제로 잘 안 나온다. Because, as, 뭐, since, now. 그지? 동영이 책 찢어버리잖아. 그죠? <laughs> 안 나온다니까. <laughs> 책 찢어버리지. 짜증나. 뭐, 그래서 책 찢어버리네. 어. 자, 뭐, 중요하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보니까 잘못 써놓은 것 같아요. <laughs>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놔둬 보세요. 거기다 동그라미만 딱 쳐, 밑줄만 쳐놓고 넘어갑시다. 어, 원인. 뭐, because는 어디, 그냥 한번 해볼까? because는 통상적으로 어디 쓴다? 주절 뒤에. 그 다음에 as는 통상적으로 문장 앞에. since는 문장 앞에. for는 문장 뒤에. 알겠죠? 음. 자, 넘어갑시다. 조건 양보의 부사절. 오케이. 자, 니네한테는 이 시험까지는 안 나오는데 선생님이 조금 더 심도 있게 가르칩니다. if절이야. if절은 뭐가 시험이니? 방금 했잖아, 이놈 새끼들아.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미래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나타내는 거야. if나, if나 때를 봤을 때는 부사절은 항상 그걸 생각해야 돼. 거기다 써놔. if 옆에다 때 조건.
그래서 we will go swimming if it is fine tomorrow. 내일 날씨가 좋다면. 근데 if 절에다가 will을 썼어, 안 썼어? 안 썼잖아요. Unless 알겠죠? 음, 넘어가세요. 자, 양보절 하나 별표. 여러분 시험 문장이 이 정도까지 어렵게는 안 낼 건데 혹여라도 몰라서 내가 한번 해주는 거야. 따라해. Though, even though, even if. 자, though, even though, 자, even if, even though 이런 것이 뭐다? 비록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할지라도 그러니까 뭐야? 양보야. 중학교 때 시험은 뭘 봤니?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 <laughs> 야, 뭐니? Despite. 또 뭐니?
아, in spite of.
그렇지. In spite of. 이건 품사가 뭐야? 전치사예요. 여러분, 뭐라고요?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뭐 나와요? 명사 나와요. 명사. 알겠습니까? 근데 자, 같은 though나 even though나 even if나 자, 이런 것들은 품사가 뭐다? 접속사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뭐 나옵니까? 주어 동사 나오시잖아요. 그러셨어요? 어, 이게 시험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중딩이 아니라 뭡니까? 고딩이시잖아요. 알겠죠? 어, 고딩에서는 뭐가 나오냐? 일단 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여러분도 모르시네요. 그죠? 아, 실망했습니다. 음. Though하고 even if하고 even though는 주어 동사가 도치가 안 돼. 근데 though나 though는 도치가 돼요. Though. Though가 도치가 될 때는 음, 자, 어, 이렇게 되죠. As부터 합시다. As. 따. 원래 as he's young. 따라 as he's young. 그가 젊기 때문에, 원래는 그가 어리기 때문에 as he is young. 자, he has much sense. 이렇게 해야 되거든?
네.
그런데 자, as는 어쩐다고요? 도치가 가능하다겠지? 그래, 안 그래?
네.
도치가 가능하다니까 이 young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앞으로 갔어. 알겠지? Young as he is. Though도 마찬가지야. Though도 도치가 된다, 안 된다? 된다. 알겠지? 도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알겠어요? 근데, 근데 although나 even though나 even if는 도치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알고 계세요? 근데 as가 양보절일 경우는 꼭 어떻게 해야 된다? 도치해야 된다. 여기는 비록 그가 어릴지라도 이렇게 해야 되지. 그가 어렸기 때문에 이렇게 어렸기 때문에 라는 이유로 해석해버리면 어떻게? 도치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As가 도치할 때는 무조건 도치가 아니야. 자, 양보절. 비록 그가 어리지만, 비록 그가 가난하지만 he can help you. 당신을 도울 수 있다. 이해되셨어요?
네.
그럼 우리 한번 해봅시다. 비록 그가 소년이지만 해봅시다. 시작. As, as he's a boy. 자, 시작. As he is a boy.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양보절이면 어떻게 가야 돼요? A boy가 앞으로 가야 되죠? 음, 이걸 물어본 게 공무원 시험이었어. 알겠어요? A boy가 갔으면 됐는데 이렇게 as가 도치될 때는 관사가 생략돼요. 그래서 boy as he is. 그냥 쉽게 안 가겠지. 어, 이건 좀 어려운 거야. 알겠습니까? 음, 따라 as가 양보절일 때는 도치된다. 단 명사일 때는 어쩐다고요? 관사가 생략된다. 여기까지 알아놓으면 많이 한 거고. 음. 자, 지금 우리가 뭘 배웠어요? 양보 부사절을 배웠다. 이해되셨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요. 삼 번 같은 건 알겠죠? However. 거기도 동그라미 써놔봐요. 삼 번 설명만 하자. However. How나 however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도치되죠? How old are you? 이것처럼. 그죠? 음, 그 다음에 이게 모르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Whatever가 있어요. Whatever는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대명사는 명사 아니면 부사. 그래서 부사 써놓은 거야. 이해됐죠? 음, 오른쪽으로 가서 목적 부사절 보자. 자, 머릿속에 다시 한번 주목해서 넣어야 될 것은 오늘은 접속사를 배우고 있는데 첫 번째는 접속사의 종류를 배웠어요. 그래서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를 배우셨고 그 중에서 명사절 접속사를 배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명사절 접속사를 배우고 지금은 우리가 부사절 접속사를 배우는데요. 첫 번째 시간의 접속사를 배웠고요. 두 번째 이후의 접속사, 그래서 넘어가 버렸고요. 세 번째 양보의 접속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네 번째 뭡니까? 목적. 자, 목적이란 건 뭐뭐 하기 위해서야. 자, 목적에다 별표. 이게 중학교 때부터 우리한테 시험에 나왔던 거야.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laughs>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이게 나왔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어디 편에서 배운지는 모르잖아요. 그지? 어디 편에서 배운지 몰라. 니네 이거 안 했냐? So that cannot. Too to로 전환하는 거. So, so that can, enough to로 바뀌는 거. 그죠? 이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Too to면 어디예요? Too to는, 아, 미치겠다. Too to는 to 부정사야. 앞에가 to 부사, 뒤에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Too to, 따라해. Too to, enough to. 어디서 배웠어요? 부사 편에서 배웠어요. 이걸 가지고 so that cannot 하면은 뭐라고요? 접속사야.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문법을 배운다는 것은 여러분이 학자는 아니기 때문에 다 니네가, 니네가 머릿속에 넣을 필요는 없어. 근데 아, 이게 무슨 편에서 배웠다는 알고 있어야지만 다시 우리 영상을 클릭해보든 책을 보든지 복습이 될 거 아니니. 그래, 안 그래?
네.
니네가 나처럼 다 암기하고 있을래? 아니잖아. 니네는 명사부터 가정법까지만 딱 큰 틀을 가지고 있고, 선생님이, 선생님 이거 나왔는데 이거 중간고사 시험인데, 아, 그러면 그거 뭐 나왔네. 그건 무슨 편에서 봐. 선생님이 지금 카페 정리를 다시 하고 있죠. 혹시 보셨어요? 명사편에서 다 이제 제목별을 이어놨죠. 왜? 니네 중간고사를 위해서 내가 다시 이제 또 작업을 하는 거야.
선생님 그거 끊어읽기 만드셨는데 그거 봐요?
음. 아, 끊어읽기는요, 어, reading이 안 된 애들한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바보가 되죠?
네네. 너 같은 애들 보면은 니네는 안 돼. 알겠죠? 내가 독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끊어읽기를 처음에 좀 보는데요. 독해가 그냥 내가 그냥 쭉 읽고 의미를 찾을 수 있다. 독해는요, 실제적으로 끊어읽기고 이런 거 없어. 그냥 읽었으면 뭐야? Understanding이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읽었는데 understanding이 돼, 안 돼? 안 되니까 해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음. 너무 양이 많아서 목적에서 한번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목적까지 하고 끊을게요. 알겠죠? 자, 목적의 부사절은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그러면 잘 봐라. 어, 다른 건 하지 말고 이것만 하자. 따라해. So that. So that이 더 떨어져 있니? 붙어져 있니?
붙어져 있어요.
동영아, 여기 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So that이 붙어 있지.
네.
붙어 있을 때는 컴마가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지. 이걸 잘 보라는 거야. 알겠지? 떨어져 붙어, 컴마가 없으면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고, 컴마가 있으면 그 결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두 개만 참고로. 알겠죠? 음, 자, 가장 중요합니다. So that. 자, so that이 붙어 있을 때, 떨어져 있을 때. 그 다음에 여러분 시험에 나왔던 게 여기야. 여기. 그 밑에 써놓은 거 있죠? 봐봐. 아,
선생님 이거 있어요? 없죠?
네, 없어요. 문장 보고 쓰세요. 이 문장이에요. 긍정의 목적은요. 자, 중학교 때 전환해라 했던 게 이게 시험이야. 알겠지? 보자. 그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성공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침표가 없으면 영작에서는 바로 긁어버려요. <laughs> 알겠지? 선생님이 이거 틀렸다는 거야. 자, 그러면 뭐 하기 위해서 같은 뜻이 이거 뭐야? 따라 in order that. 그럼 that이라는 것은 in order that이라는 건 that이라는 건 뭐야? 접속사지. 뒤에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근데 in order to 그랬어요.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to 부정사니까 동사의 원형. 알겠지? 옛날에 또 이것도 시험 나왔어. to 다음에 success가 나왔어. success가 나오면 뭐야? 명사지. 그럼 이건 뭐가 돼버려? 전치사 to가 되지. In order to success. <laughs> 그래야지 애들 또 틀렸단 말이야. 이해돼? 어, 내가 선생님이면 막 애들 정말 얄궂이하게 내겠죠? 음. 자, 됐습니다. 따라 so as to.
So하고 as to는 떨어져서 so that하고 똑같은 거야. 알겠죠? 따라해. So as to. 이 to가 to 부정사니까 뒤에 뭐 나와? Succeed. 알겠지? 자, 봐라. 이 as to가 뭐하고 똑같아? That하고 똑같지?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지? As to는 뭐 나와? 동사의 원형. 따라해. To succeed. 바로 이렇게 하면 뭐가 나요? 부사적 용법이지. 다 같은 말이야. 다 같은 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학교 때 시험 배운 겁니다. 음. 시험을 배운 게 아니라 <laughs> 시험 본 거죠. 기억이 안 나시죠? 어, 이제 말하니까 이현은 어렴풋하게 기억이 나니?
아니요.
안 나. 도, 도대체 국정교과 선생님들 뭘 가르치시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렇게 만들어놓고 사교육을 망하게 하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여러분 뭘 배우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못이 아니라 선생님이 잘못이라는 거야. 사교육을 왜 죽이려고 해? 공교육이 썩었구만. 좀 더 어렵게 갑시다. 그냥 이건 듣고 잊어먹으랬어요. 따라요. Lest. Lest하고 for fear that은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야. 어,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는 so that이었죠. In order to였죠. In order that이었죠. So as to였죠. To 부정사였죠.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영어에서 이중 부정은 써 안 써? 안 쓰지. 그러니까 he studied hard, lest he should not fail 이렇게 쓰지 않는단 말이야. 여기가 lest라는 자체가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should not fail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이해돼요? 음. For fear that도 마찬가지고 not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자. 또 문장이 전환이니까 여러분 책에 있었니? 내가 더 내가 더 적어놨을 거야. 그죠? 음, 책하고 좀 비교하면서 he studied hard so that he couldn't fail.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따라해. 그러면 봐봐. So that이 있는데 so as to로 바뀔 수 있지? 그럼 to 부정사의 부정 어디다 써? 앞에다가 쓰면 쓰는 거야. In order to도 to 부정사지. 그 어디다 썼어? 앞에다가. To 부정사의 부정 어디 쓴다고? 앞에다가. 이해되지? 음, 똑같은 거야. 지금 우리 뭘 배우고 있어? 목적. <laughs> 뭐라고요? 목적. 됐습니까? 아, 시간이 너무 많은데, 자, 여기까지만 정리해 놓고요. 다시 끊어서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목적까지.